선 그대로 고정. 정면을 봐주시고, 자, 왼쪽부터. 네, 왼쪽부터. <laughs> 자, 무대 위에 아주 매력적인 모습으로 많은 팬들 사랑을 받고 있죠. 솔로 앨범도 발표하면서 활발한 음악 활동, 네, 이어오기도 했습니다. 신혜성 씨, 네. 중앙 조금 더 봐주시고요. 네, 길게 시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리고 신혜성 씨의 또 멤버 각자가 어떻게 보면 주인공 일 텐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신혜성 씨가 그래도 주인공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대신 도전을 처음 했던 건데도 굉장히 힘든데도 이렇게 제대로 멋진 장면을 살려주셔서 저는 신혜성 씨에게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저 지금 전진 씨가 얘기를 하고 있을 때 혜성 씨가 참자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20년이 지났으니까 더 이상 참지 마시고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저는 전진을 사랑합니다.
그때 네.
네, I love you.
근데 그때 촬영할 때 굉장히 힘드셨잖아요. 왜냐면 처음으로 저희 6명이 이렇게 있는 데서 그 촬영, 키스씬 촬영을 처음 하셨는데 그래도 꿋꿋이 이겨내시고 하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네, 너무 멋졌습니다.
네,
그때.
네, 사랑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시죠? 그래도 작품이.
네,
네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혜성 씨한테 바람이 있는데요. 혜성 씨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저희를 아니까 그냥 네 안녕하세요 하고 마는데 안녕하세요 신혜성입니다. 이거를 꼭 호명을 스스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까 강아랑 씨가 <laughs> 이혜성 씨라 그러는 거 보니까 아직도 혜성이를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네. <laughs>
저희가 데뷔하기 전에 저는 신혜성입니다.
그리고 네, 저희 신화가 아무래도 20년 동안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20주년 기념해서 신화에게 신화란 땡땡이다. 에릭 씨부터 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뒤로 갈수록 힘들기 때문에 예, 저는.
<laughs> 신화, 아, 그래요? <laughs>
저희 노래 그 슈팅 스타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가사에 보면 신화는 꺾이지 않아라는 네, 노래가 경보가 울렸나요? 아, 지금 호우주의보가
아, 네. <laughs> 네.
네.
비가 많이 내려서요. 네.
신화는 <laughs> 호우주 아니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네.
아니요.